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배 드리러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누구예요? 예배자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나나요?
네, 전도사님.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자 누워있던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게 되었어요. 아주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병을 고쳐주시는 것보다 더 놀랍고 중요한 일을 먼저 하셨어요.
무엇이었나요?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아픈 몸과 마음도 고쳐주세요.
우와, 예수님이 최고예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오늘도 최고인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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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배드릴 때 필요한 것이 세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다 가지고 있죠? 두 번째, 성경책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도 다 가지고 있죠? 세 번째, 헌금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Stand up.
Jesus.
Let's praise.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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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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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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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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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Oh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Oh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Heavens declare your greatness. The oceans cry out to you. The mountains they bow down before you. So I'll join with the earth and I'll give my praise to you. Oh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Oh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Heavens declare your greatness. The oceans cry out to you. The mountains they bow down before you. So I'll join with the earth and I'll give my praise to you. I will worship you. I will worship you. We will worship you. We will worship you. Heavens declare your greatness. The oceans cry out to you. The mountains they bow down before you. So I'll join with the earth and I'll give my praise to you. So I'll join with the earth and I'll give my praise to you. So I'll join with the earth and I'll give my praise to you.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어는 곧 전화도 감사합니다. 한국의 가정은 지금 지켜주고요. 해주세요. 우리 가족 조심했고 한국의 가족도 다 지켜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나보아요. 어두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누가 누가 보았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 보아요. 오늘 말씀은 물 위를 걸으셨어요 예요. 마태복음 14장 33절 말씀이에요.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마태복음 14장 33절 말씀. 아멘. 시끌시끌 북적북적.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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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예수님, 저희에게도 놀라운 일을 보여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조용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너희들이 먼저 배를 타고 저 건너편 땅으로 가 있거라. 내가 곧 따라가겠다. 네, 예수님, 저희가 먼저 떠날게요. 곧 오셔야 해요. 제자들은 배를 타고 먼저 떠났어요. 사람들이 모두 떠나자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조용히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은 배를 타고 깊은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어요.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그때였어요. 슝슝, 휘리릭 휘리릭, 거센 파도가 높아졌어요. 으아! 배가 흔들려! 무서워! 조심해! 어두운 밤이라 잘 보이지 않아. 그런데 저 멀리 캄캄한 바다 위에 희미한 그림자가 보였어요. 어? 유령인가? 너무 무서워. 희미한 그림자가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소리가 들렸어요. 안심하렴, 얘들아. 무서워 말거라. 베드로가 소리쳤어요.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고 계셔. 다른 제자들도 깜짝 놀라며 소리쳤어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예수님이 물 위를 땅처럼 걷고 계셔. 그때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 저에게도 물 위를 걸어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걸어오너라. 네, 예수님. 베드로는 발을 내밀어 물 위에 섰어요. 예수님만 바라보니 무섭지 않았어요. 한 발, 두 발, 또 한 발, 두 발 예수님께 다가갔어요. 한 발, 두 발, 또 한 발, 두 발. 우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갔어요. 휘리릭, 슝슝! 그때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어왔어요. 으앙, 무서워! 베드로는 겁이 났어요.
미끄덩, 퐁덩! 겁이 난 베드로는 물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이 물에 빠진 베드로에게 손을 내미셨어요. 베드로야, 내 손을 잡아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희의 믿음이 작구나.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과 베드로는 배에 함께 올라탔어요. 그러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졌어요. 배 탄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다 함께 외쳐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다 믿지요? 이제 우리 다 함께 기도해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오늘 우리가 믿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날마다 예수님만 따르고 의지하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도와주실 줄 믿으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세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한 주간도 씩씩하게 지내기를 바라고 축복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안녕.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3장 17절.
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네 이름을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야. 마태복음 3장 17절. 안녕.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근데 찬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야.
마태복음 17절.
3장 17절.
아멘.
아멘. 아, 안녕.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 말씀하시네 사랑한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야. 14 3장 10절.
마태복음 17절.
시작. 하늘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성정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마태복음 3장 2절.
자, 친구들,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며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자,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친 후 자녀를 안고 축복기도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은 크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베드로는 그 예수님만 믿고 바라볼 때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어요. 우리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 복음이도 거센 파도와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 잘하고 있나요? 큐티하는 멋진 친구들을 소개할게요.